인천 시민 여러분, 인천시장이 대통령과 사사건건 4년간 싸움질이나 해서야 언제 인천의 발전을 도모하겠습니까? 우리 유정복 후보님이 시장이 되신다면 대통령과 한마음 한뜻으로 인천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인천 발전 예산을 확보하고 인천의 미래를 건설해 갈 것입니다, 여러분. 존경하는 인천 시민 미추홀구 주민 여러분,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이 우리 인천이 낳은 큰 인물 유정복을 선택하심으로써 인천에 다시 한번 인천이 발전하는 계기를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. 인천이 낳은 큰 인물, 앞으로 인천을 위해서 큰 일을 할 사람 유정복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.